이유가 있겠죠?
상대 선수는
무의미한
거야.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잡았다. 한번 받아보시지.
이겼다. 일로와. Yes. 메이저리거를 무시해?
나가자고요.
넌 죽자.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術の名はキリン。雷鳴とともに。
아,
계시고.
이건 뭐야? 나가. 거의 피레침 들고 있는 수준이었는데? 머리 위에 딱 떨어지네. 와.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좋아해요. 왜요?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오, 깜짝이야. 뭐, 언제 왔어? 너 뭐야? 잡을 만한데?
이번
어. 좋아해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이렘 대사가 아주 잘 져요. 좋아해요.
떨어졌어.
이대로 저를 다 먹으면 맞돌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한번 받아보시지.
와우. 늑대야, 너 좋다. 훌륭하다, 이 녀석.
곤란한데. 여기가 내 마운드다.
어? 어? 이거 진짜예요?
신기한 향이 나는걸.
조금만 기다려줘. 제발 제발. 진짜 제발. 가고 있어.
전부를 보여주마. 잡았다. 여긴가? 한번 받아보시지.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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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빠르네. 어, 누구 있다. 대가레이.
우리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어, 레전드 맞돌인데요, 아주? 반? 잡았다. 그러니까 삼 일차에 벌써 백육십 킬로그램 찍었는데? 백육십오 킬로그램 찍어보자. 가보자.
잡았다.
자, 받아요.
준비됐다.
제가 공격하고 지켜준다는.
아, 아, 내 메이저리그의 꿈이 비상. 윌리엄 어깨 부상. 윌리엄 승부조작, 스테로이드, 어깨 부상, 삼일체. What the fuck. 와, 이제 어깨 예열됐는데. 아니, 나 앞에 거 때릴걸. 씨. 나 치마베랑 하면 이길 줄 알았어.
시간 좀 쉴 거예요.
야!
너무 걱정 마세요.
와, 캐치 지렸다. 이각을 봐?
그래요.
딴 거 해볼까? 얀 해봐? 솔직히 별 관심 없었는데 그러니까 슈뢰딩거의 얀이야. 이 올스캔을 관측하니까 관심 생김. 머리에 대걸레를.
누가 이길지 해볼까?
오, 이펙트 괜찮은데? 오, 어쭈구리. 쉐끼 쉐끼 쉐끼. 딱 걸렸어.
여기 있어. 흔들림 없이.
잠깐만. 아, 숙련도 이슈다.
너도 반가워.
에? 어? 어떻게 거는지까지는 이해했는데 다음을 모르겠네. 무스 쓰고 불개로 버티면서 평타 개쳐야 되나? 어이, 어이, 좋았어.
너희들을 위해서 시간이에요.
여기 자, 여기 어때?
내가 최고라는 걸.
살아온 적이 공격 중입니다.
차원의 틈 열려.
어딜 가려고?
역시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아우, 미안, 미안.
거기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으.
싸울만 했어.
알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까비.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 특종을 위해서.
누가 이길지 해볼까?
더 잘해보지 그래.
아, 잠깐만, 유캔한테 다 맞았는데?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제발.
아슬아슬했어.
익숙해서 좋네.
눈은 어디에나 있어.
우리 둘이라면 뭐든
가자. 그렇지. 후.
좋은 결과가
자. 어, 캐릭 괜찮은데? 나름 맛있는데? 딜량은 아쉽긴 한데 일 등 딱 했으니까 가야겠다. 요것도 하루 빡세게 하면 마무리 될 듯. 고원이 딱 없고 이스 야무지게 가보자.